달 Pisces 있으세요? 달 Pisces. 음, 달 물고기 자리. 여기는 뭐예요? 초월의 별이죠. 초월의 별. 여기. 아까 여기 얘기 안 했는데 이 그 물병자리는요, 천왕성이 그 주인별이잖아. 그래서 이 전통적인 거를 싫어해요. 낡은 거를 부셔버리고 이제 그 저 새롭게 뭔가를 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생활에 맞냐 이거지. 가정생활에.
컨디션.
응. 요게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기 파이시스의 주인별은 이제 해왕성이에요. 해왕성. 영적인 별이죠. 그래서 요거 뭐 환상. 환상 속에 살아. 항상. 파이시스는 이 파이시스에 빛나는 달은 환상을 나타냅니다. 이 달 아래 태어난 사람은 내향적인 로맨티스트입니다. 어, 감정에 민감하고 동정심이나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타인의 근심이나 즐거움에 공감하고 또한 주위의 사람들의 의도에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순진무구하고 섬세한 감정의 소유자이기에 매우 현실, 어, 매운 현실 가운데에서는 상처받는 경우가 많을지도 모릅니다. 외로움을 잘 타는 사람이므로 고독한 생활은 견딜 수 없습니다. 예술이나 종교 등의 마음의 구제를 하거나 현실을 도피해서 사적인 세계에 틀어 박히기를 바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은 꿈을 꾸기 쉽고 동화의 세계의 공주와 왕자를 동경하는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요, 남 생각을 잘해요. 태양 그 물고기 자리처럼. 그러면 내 가까운 사람 다 돌봐야 돼요. 여기. 그러면 내 가족에게 헌신할 수 있는 별이에요. 내 가족에게. 굉장히. 물고기 자리들은 원래가 나보다 더 강하다는 사람은 잘 돌보지 않아요. 나보다 약한 사람은 다 돌봐줘요. 자기 거 생각 안 하고 전부 다. 그런데 특히 가까운 물고기 자리들, 가까운 사람. 그래서 이 물고기 자리가, 달 물고기 자리가 오히려 가족이 힘들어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 거 생각 안 하고 다 퍼주잖아요. 가족이 봤을 때는 왜 저렇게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정말 그, 어, 자기도 없는데 돈을 빌려다가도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태양 물고기는 강해?
태양 물고기도 그럴 수 있는데 달 물고기들이 더 강해요. 태양 물고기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지난번에 태양 물고기 할 때 얘기했잖아요.
수업 못 들어.
아, 수업 못 들었어요? <laughs> 다 준다고. 아, 그랬었구나.
저 못 올 때 한 것 같아요.
아, 태양 물고기도 마찬가지인데 달 물고기는 내면이 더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측은지심이 강하죠. 그런데 내 감정은 바뀔 수 있어요. 감정. 왜냐면 물고기, 두 마리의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하니까 감정이 잘 변한다. 본인이 본인 내면을 모를 수 있다는 거예요. 본인이. 그리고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눈치채지 못해요. 잘 못 알아들을 수 있어. 감정을. 감정이 혼란스러울 수 있고요. 확실한 무언가를 요구하는 것은 안 좋다. 확실히 하라는 것 자체를 안 좋아해요. 사회생활은 잘하는데 정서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본인 스스로가. 그래서 처녀자리가 힘들어해요. 선생님 힘들어할 거예요.
어, 맞아요.
<laughs> 처녀자리는 확실한 걸 요구하는데 물고기 자리는 확실하게 하라고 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네. 우유부단해요.
예, 우유부단한 것처럼 보이고요. 이건지 저건지 물에 물탄지 술에 술탄지 이게 이 물고기 자리 성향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사회생활은 똑 부러지게 해요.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는 이해 능력이 떨어져요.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이 파이시스가 이중의 별자리, 이중의 별자리. 이, 그, 저기, <laughs> 수성 파이시스 아니면 돼요. 혹시 여기 수성 파이시스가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저일 것 같은데요.
선생님 파이시스예요? 수성 파이시스?
그럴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러면 정말 선생님은 요거 별자리나 그거 있잖아요. 건강 쪽으로 가셔야 돼요. 다른 데로 가면 힘들어요. 선생님은. 그게. 파이시스가요. 굉장히 측은지심이 많은 별자리예요. 그래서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 그냥 못 지나가는 별자리예요. 그래서 가족이 힘들 수 있지. 네. 그게 이제 요 별자리들. 그, 하지만 종교 쪽 하잖아요. 종교 쪽 일을 하는 건 좋아요. 종교, 예술, 그 다음에 그, 그리고 봉사. 봉사. 그리고 또 뭐예요? 의사, 간호사, 약사. 약사 진짜 좋아요. 왜? 이게 파이시스가요, 약물하고 가-, 관련이 있거든요. 약사 쪽. 그런 거 하면은 좋아요.
약과 관련된 거. 중독성이 있거든요. 여기가 Pisces가. 중독성. 그런데 내가 그쪽으로 가면은 이제 잘 발현이 되죠. 그런 쪽 일을 하면 좋아요. 원래 우리가 지난주까지 공부한 게 태양이었잖아요. 태양이 원래 전반적인 우리 이제 거기에 응용으로 들어가요.
이따가 태양하고
그래서 지난주까, 그 지지난주까지 한 태양 별자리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걸 못 들어가지고.
태양 별자리를 제대로 알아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달도 지금 그 태양에서 나왔던 말들이 지금 여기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싸놓고 요것만 편해서 또 대화하기도 편하고. 많아요. 저희는 지금
하지만 달의 기능이 첨부가 된 것 뿐이에요.
그렇죠. 남편은 이 물고기 자리에 달이 황소고요.
네.
딸은 물병에 황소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면이 잘 맞는 거예요. 딸하고 남편하고.
둘이 되게 좋아해요.
황소니까 너무 잘 맞지, 궁합이.
아, 죽고 못 살아요, 아주.
<laughs> 궁합이 진짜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궁합을 볼 때, 가정적으로 궁합 볼 때 달을 봐요.
아,
달이 맞았을 때, 부부간에 달이 맞았을 때 좋아요. 그래서 그 남녀 간에는 태, 어, 금성하고 화성을 보고요. 가족은 달하고 태양을 봐요. 그리고 특히 달은요, 가족 생활이기 때문에 달을 봐요. 그 사람의 내면을 달에서 보는 거예요. 근데 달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가족생.
네. 그래서 지금 태양 별자리를 제대로 알고 나면 그 다음 게 이제 쉬워져요. 유튜브에 지금 올려놓으니까 보세요.
예, 저도 이제 가끔 가끔 듣는데 이제 오전에는 막 집안일 하다가 출근해야 되니까 못 보고 이제 출근해서 잠깐 짬날 때 듣거든요.
음. 네. 지금 유튜브에 지금 저희가 편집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삼 일에 한 번씩 올라가요. 그래서 어제 전갈자리 올라갔고 이제 다음 주에 사수자리 올라갈 거예요. 사,
저는
저는 저희 건 하나도 못 들었어요. 그때 태양자리 할 때 사수자리도 못 듣고 예,
네, 사수자리 올라가니까 들으세요.
태양이 쌍둥이고 달이 사수잖아요.
신랑 것도 못 듣고.
네.
그러면 둘이
충돌이 없지.
아 그냥 하,
음.
그냥 가면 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laughs> 하면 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좋아요.
네.
그리고 ascendant도 처녀
어센던트 처녀이기 때문에 남들이 볼 때 첫 인상은 깐깐한, 깐깐하다고 보는데 이제 사귀어보면 깐깐하지가 않지.
그냥 하고 싶은 거 <laughs> 하면은
음. 그래서 이, 굉장히 뭔가 이렇게 꼼꼼하게 한다고 보이는데 실제로 이제 사수도 봐야 되겠지만 진짜로 꼼꼼한지 아닌지는 이제 진짜로 봐야지. 그거를. 그래서 이제 사, 처음에는 막 나대지 않고 조용히 얌전하게 있어.
오늘 좀 목소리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이제 어센던트 처녀여서 그렇고 이제 친해지면 이제 쌍둥이하고 사수의 성향이 나와요.
엄마, 엄마가 없어서. 엄마가 없어서 그런가. 어, 엄마가
그러면 이제 끝날 때쯤 되면 어머 이모 너무 좋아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 이제 다 이모가 되는 거지.
예뻐해줄게요.
<laughs> 어, 그게 이제 이, 이, 그, 그 성향이 이제 나오는 거죠.
엄마가 좀 불편하다.
그, 그런데 내 성향은 쌍둥이하고 사수자리 성향으로 나와야 돼요. 어, 쌍둥이 사수. 내가 가고자 하는 게 쌍둥이 자리. 내 내면은 사수니까. 그랬을 때 내가 행복하다고 느껴요.
그럽니다.
Ascendant가 물고기 자리면 지금 이 성향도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있죠.
네.
그래서 ascendant 물고기면.
Ascendant는 뭐야? Ascendant 뭐야? Ascendant 뭐야?
Ascendant 처음 시작하는 거.
Ascendant가 이, 이, 이 지금 에이에스라고 돼 있는 게 에이에스라고 돼 있는 거예요.
예, 에이에스 되어 있는 게 ascendant예요.
요거, 요거.
Ascendant.
양자리.
이 선생님은 태양, 달, ascendant 전부 불이야. <laughs> 나 말리지 마. <laughs>
저는 그나마 ascendant가 사수자리예요.
아, 그래서 다행인 거예요, 선생님.
네, 네.
네.
그런가 봐요.
네, 사수.
고고
저번에 사수자리 태양 할 때 너무 비슷한 게 많아갖고 희한하다 이러고 봤더니,
양동이 황소가 황소 불고
네, 그게 사수.
예.
그것 때문에.
근데 그래도 너는 골고루 다닌다.
양, 금성 양, 화성이 사수. 저는 정말 거의 다 물, 물이에요.
저 선생님은 물밖에 없어.
심하게 물이에요.
물밖에 없어.
<laughs> 심하게.